안녕하세요. 항상 감사합니다. 해뜨는 TV의 허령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충북 옥천군 동해면에 있는 전원주택에 나와 있습니다. 집이 지금 보이는 게 아니라 앞에 대청호가 보이죠? 대청호 이 전망이 멋지게 펼쳐진 전원주택이고요. 들어오는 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저 앞에 전봇대 쪽에 일단 막아놨는데요. 뭐 외부인들이 못 들어오게 좀 막아놨고요. 들어오는 길은 비포장 길입니다. 여기는 이제 그 유지로, 국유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비포장 도로로 되어 있고요. 일단 들어와서 이게 길을 따라 쭉 올라오면 이런 식으로 안쪽에 주택이 있습니다. 그리고 삼면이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. 지금 나무 잎들이 파릇파릇하게 올라오고 꽃도 지금 피기도 하고 좀만 더 있으면 더 멋진 풍경이 펼쳐질 건데요. 일단 산속에 있고 혼자 떨어진 것도 좋지만 이쪽 대청호 view가 그대로 다 내 눈에 들어오는 게 정말 멋있습니다. 그리고 이따 집에서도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위쪽에서도 또 전망 보여드릴게요. 일단 들어오면 뭐 이쪽은 국유지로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. 국유지 부분이고요. 현재 농사는 간단하게 지시고요. 집에 올라가는 길은 이쪽에 이제 시멘트 포장을 해뒀습니다. 그리고 이 옆에 부분 시멘트 옹벽을 쳐 두셨고요. 이렇게 물이 빠져나갈 수 있게 다 배수로까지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. 항공 영상 보면서 대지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빨간 선 안쪽이 본 매물의 경계고요. 방위를 살펴보면 이쪽이 남향이고요. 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전체 알림 부탁드립니다. 이 전봇대도 이 소유주께서 다 심으신 거고요. 전기도 이 부분까지 끌고 오느라고 비용도 상당히 많이 들었고요. 혼자 떨어져 있다 보니까 뭐든지 다 비용이 많이 들어간 그런 전원주택입니다. 지금 이 부분도 아직 뭐 활용을 안 하고 있지만 제가 볼 때 집이 저 위쪽에 있죠? 이쪽에는 좀 키 작고 이쁜 뭐 꽃들, 꽃나무를 심으셔도 되고 아니면 뭐 농사를 지셔도 되고요. 저 밑에 부분도 마찬가지로 저쪽은 이제 차가 들어오면 주차를 할 수도 있고, 어쨌든 키 높은 그런 나무들은 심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런 부분도 석축으로 좀 층고도 맞춰 놓으셨고, 집이 있는 저 부분도 석축을 다 쌓아서 집을 올려놨습니다. 이쪽에 전인데요. 이 부분에도 뭐 농사를 지시면 충분할 것 같고, 보시면 집의 저 위쪽 거실 부분과 이 부분은 층고차가 거의 한 3m 이상 나기 때문에 여기 낮은 식물들을 심어서 농사를 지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. 중간중간 지금 꽃들도 피고 이런 길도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 강아지들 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강아지들이 왔다 갔다 잘 뛰어놀 수 있고, 혼자 떨어져 있으니까 이런 동물들 키우시기도 좋고, 이 부분도 이렇게 석축이 다 되어 있습니다. 뭐 사이사이에 더 이쁘게 뭐 가꾸셔도 되고요. 여기 올라와 보면 전봇대가 여기까지 있고요. 여기에 또 석축 부분, 그 다음에 원두막도 하나 만들어 주셨습니다. 경계는 저 위쪽까지 더 경계지만 실질 사용하는 부분은 이쪽이고요. 여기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. 출입구는 이쪽이고요. 여기는 총 대지가 1663제곱미터로 503평입니다. 하지만 국유지 저 밑에 부분을 더 사용하기 때문에 더 크게 사용하고 계시고요. 이런 부분도 지금 툇마루도 놓고 하셨는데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여기 데크 쪽입니다. 일단 저쪽 둘러보고 한 바퀴 돌아서 살펴볼게요. 이쪽까지 시멘트를 깔아 주셔서 차가 들어와서 주차하기 충분하고요. 옆에도 이렇게 석축을 다 쌓아서 안정적으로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흙처럼 보이지만 이쪽 뒤쪽에 보면 이 산이 일부 돌산이 다 껴 있습니다. 저런 부분도 돌산이고요. 중간중간 돌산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집에 또 포인트가 이렇게 연못이 있는 건데요. 여기는 사시사철 마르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아주 물도 깨끗하고요. 지금 개구리들이 알도 많이 나서 현재 뭐 올챙이들도 많이 있고, 이쪽에 물고기들도 기르셔도 되고요. 그래서 이 정도 크기에 잘 가꿔진 연못도 있고요. 건물 뒤편인데 이쪽은 전입니다. 지목이. 네, 아직 뭐 활용을 안 하고 있는데 여기도 필요하시면 뭐 나무를 더 심으셔도 되고, 경계 부분은 이 연못 저 위쪽 이 정도부터 약간 여기 있는 소나무 정도까지 그 경계라고 보시면 되고요. 여기는 지하수로 사용하고 계시고, 여기는 다용도실에서 또 나오는 문입니다.
건물은 경량 철골조로 되어 있고요. 딱 2년 됐습니다. 그리고 음식은 LPG로 해 드시고요. 이쪽에도 물이 빠져나갈 수 있게 산에서 내려온 물이 나갈 수 있게 이렇게 배수를 좀 파놨습니다. 정화조 시설도 다 돼 있고요. 여기 이제 소나무들도 있고, 필요하시면 이쪽에 좀 중간중간 꽃나무들을 심어 두시면 꽃 필 때 굉장히 이쁠 것 같고요. 이런 공간에도 이것저것 작물을 심어도 될 것 같고요. 여기 데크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쪽이 거실창이고요. 어쨌든 거실창에서 딱 바라보면 이렇게 대청호가 잘 보이게 구조를 했고요. 석축을 해서 많이 들어 올렸습니다. 그래서 전망 전혀 가리는 것도 없고, 지금 아까도 얘기했듯이 잎들도 많이 피지 않고 꽃도 많이 안 펴서 이렇지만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계절을 생각해보면 겨울에 눈 내렸을 때, 그 다음에 꽃이 많이 폈을 때, 가을에 단풍 졌을 때 생각해보면 굉장히 나만의 멋진 view가 있는 이런 집이라고 생각됩니다. 그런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고요. 어쨌든 여기는 마을서 좀 많이 들어와서 혼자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찾으시는 분, 아니면 이런 강이 있는 이런 전망을 찾으시는 분한테는 너무 괜찮은 매물이라 생각되고요. 이 데크 부분은 나중에 와서 뭐 오일스텐 같은 거 좀 바르고 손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게 지금 2년 정도 됐거든요. 그리고 이 데크 부분까지 처마가 되어 있고요. 나머지는 들어가서 또 살펴보겠습니다. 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전실이 있고요. 오른쪽에 키높이 신발장이 있습니다. 세 칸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고요. 들어와 보면 앞에 거실이 있고요. 우측에 주방이 있고, 여기는 방 두 개의 욕실, 다용도실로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왼편에 안방이 있는데요. 보겠습니다. 여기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고요. 이쪽 안방에서도 멀리 대청호가 굉장히 잘 보이는 그런 쪽으로 안방 창을 해 두셨습니다. 그리고 또 들어오면서 오른편이죠? 오른편에 작은 방이 있고요. 작은 방은 뒤쪽 산 쪽 바라보고 있고요.
그 다음에 이쪽에 욕실이 있습니다. 욕실도 큰 편이고 뜨거운 물은 온수기, 순간 온수기로 사용하고 계시고요. 이쪽이 거실입니다. 방보다는 거실을 좀 크게 건축을 하셨고요. 여기는 2020년 3월에 사용 승인한 건물이라 딱 만 2년 됐습니다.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여기 난방은 이렇게 전기 판넬로 해두셨습니다. 전체적으로 전기 판넬로 하셨고요. 그 다음에 저 끝부분에 온풍기를 놓으셨습니다. 그래서 겨울에는 온풍기를 틀고 이 전기 판넬을 쓰시면 춥지 않다고 하시니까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경량 철골 구조에 73.08제곱미터로 22평입니다. 그래서 이쪽 거실, 저쪽에 TV를 놨고요. 이 폭이 보니까 상당히 큰 편이네요. 그리고 오른쪽에 주방 쪽. 두 분이 간단히 사시려고 지신 거기 때문에 크게 짓지는 않고요. 그래도 거실 부분을 크게 져서 좀 생활하시는데 편리하게 해놨습니다. 이쪽은 다용도실이고요. 세탁기는 밖에 둬서 현재 이제 김치냉장고를 여기 두고 계시는데 밖으로 나가는 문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냉장고는 이쪽에 일반 냉장고, 옆에 김치냉장고를 둘 수 있게 크기는 충분히 나오고요. 상부장과 하부장도 약간 기역자 배치를 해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혼자 외떨어진 곳이기 때문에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이 이렇게 사용해도 충분할 것 같고요. 여기 앉아 있어도 밖에 안 나가도 이런 대청호 view가 아주 멋지게 펼쳐져 있으니까 그런 점은 여기 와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바람도 굉장히 잘 통하고요. 이런 식으로 밑에보다 더 돋아가지고 집이 위치해 있으니까 아주 조용하게 이 전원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지금까지 내부 외부 살펴봤는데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오늘 하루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